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4월 19일 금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태도는 선택이다. 겸손은 선택이다. 행복은 선택이다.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이 당신을 만든다. 현명하게 선택하라. 로이 티 베넷. 네. 감사 스마일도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제가 항상 겸손하고 또 제 닉네임처럼 또 감사함을 갖다가 두 배 더 느끼고 있는데, 오늘 한 줄 명언처럼 저의 태도 그리고 저의 행동 하나하나 그리고 겸손까지 그리고 이 행복까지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그 선택이 당신을 만든다라는 이 이야기에 감사 스마일은 200% 공감을 하고요. 감사 스마일이 제 닉네임처럼 항상 감사함과 그리고 긍정의 이런 자세를 잃지 않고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에 앞서가지고 제 친한 친구가 단톡방에 제 또 모임 단톡방, 동창 그런 단톡방이 있는데 아마 이 친구가 지금 용산에서 이제 이런 사진을 갖다가 보냈는데 공교롭게 오늘 또 방송할 주제랑 조금 비슷한 주제라서 이야기 드리는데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이런 토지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평탄화 이런 공사를 갖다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내년에 지금 사업을 갖다 시행을 갖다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올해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나 했는데 지금 펜스를 쳐놓고 지금 포크레인이 지금 있고 지금 이 덤프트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토지를 갖다가 이렇게 바깥으로 반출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쪽으로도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용산국제업무지구 이 땅에 본인이 10평만 가지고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또 여러 가지 댓글이 남겼어요. 나는 한 평만 있으면 좋겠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이 용산국제업무지구에 지금 이제 사업이 본격적으로 이제 내년쯤이면 시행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공사를 갖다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사 스마일이 엊그제 이제 지난 월요일에 용산 모임에 또 다녀왔는데 방송 전에 또 오늘 또 용산하고 좀 밀접한 게 있는데, 저는 용산하게 되면 항상 신용산역, 용산역, 그 다음에 삼각지역 이렇게만 해가지고 만났거든요, 모임을. 근데 이번에는 용산 용문시장에서 모임을 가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문득 생각을 해봤는데 효창공원 앞역도 지나만 가보았지 여기를 내려서 이렇게 했던 적이 없었더라고요. 그리고 마포역 같은 경우에 가본 적은 있었는데 이 마포역과 효창공원 앞역이 여기가 도화동만 있는 게 아니라 용문동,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마포구 도화동으로 해가지고 나뉘어지더라고요. 여기가 용산구고 여기가 이제 마포구다 보니까 참 신기하구나. 원효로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쪽은 아직 개발이 너무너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도 이제 앞으로 이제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개발되게 되면 이쪽도 이제 반사 쪽으로 해가지고 확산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제가 이제 분기에 한 번씩 용산 모임을 가면서 용산의 그런 새로운 것들을 제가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이야기를 자꾸자꾸 드리는데, 용산은 지금부터 관심을 좀 가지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특히 고양시에서 용산을 갖다가 접근하는 게 그렇게 물리적 거리도 멀지 않고, 또 지금 현재로는 6호선이라든지 또 3호선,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으로 해가지고 물론 환승을 갖다가 한번 해야 되긴 해야 되지만 경의중앙선으로는 용산 접근성이 또 너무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찌됐든 간에 앞으로 용산의 이야기를 자주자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또 서론이 엉뚱하게 빠졌는데, 아시아경제 한진주 기자님의 세계 어디에도 없던 입체도시로 국제업무지구 재시동을 한다라는 반가운 소식을 이야기 드립니다. 10년 만에 다시 다돌린 용산국제업무지구 사업비가 51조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민간 아닌 코레일 SH공사가 시행을 하고 있고요. 내년 10월에 지금 착공을 할 계획을 갖고 있으면서 토지 분양도 목표를 갖고 있다. 그래서 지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 10월에 지금 이제 착공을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 이 기반 공사, 토지 평탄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 나가야 되는데, 저는 이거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이야기 드리면서 제 친구한테도 너무너무 고맙다라고 이야기를 갖다가 방송 끝나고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산의 미래는 서울에서도 가장 위계 높은 국제적인 업무 중심 기능을 갖는 것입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는 3도심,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광화문과 여의도, 강남의 핵심적인 기능을 연결하는 코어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정말 10년 동안 좀 중단되어 있었고, 다들 많은 사람들이 용산국제업무지구를 갖다가 잘 되기를 또 기원을 할 거고, 또 용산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조차도 용산을 갖다가 잘 개발해 나가기를 갖다 바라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용산에 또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희망을 하는 것들을 보면서 감사스마일도 용산에 인접해 있는 고양시 덕양구는 정말 물리적 거리가 20km 더 떨어져 있지 않고 거의 한 10몇 킬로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너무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감사스마일은 용산과 고양시 창릉이 엄밀히 따지게 되면 너무너무 가깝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지금은 뭐 느낄 수 없겠지만 조만간 또 느끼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는데 용산에서 창릉까지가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딱 20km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는데 뭐 돌아서 가게 되면 20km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자, 직선거리로 따지게 되면 거의 한 10.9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용산 개발을 하게 되면 특히 서북부 쪽이라든지 고양시가 반사이익을 더 많이 볼 것이라는 말씀을 먼저 또 강조를 해드립니다. 한강에서 바라본 용산국제업무지구 조감도 작년에도 제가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 또 최근에 또 제가 용산에 또 직접 임장을 또 한번 다녀왔었는데 앞으로 용산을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서울의 미래가 용산국제업무지구에 달려 있습니다. 용산 철도정비창 같은 경우에는 서울 도심 최고 노른자 땅이자 마지막 남은 대규모 개발 부지면서 일본 도쿄의 롯폰기 힐스 면적의 4.5배, 코엑스의 2.5배, 땅의 최고 100층 높이의 랜드마크 업무시설이라든지 주거, 상업시설 등이 들어서는데 국제업무지구가 완성되게 되면 서울 도심과 강남, 여의도 3대 도심의 중심에 위치한 용산이 새로운 경제 중심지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2007년도에 국제업무지구 개발을 추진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무산됐었고 다시 지금 재추진을 하고 있는데 아마 이번에는 잘 추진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국제중심지로 거듭나는 용산이고요. 국제업무지구 착공 시점은 내년 하반기로 예상됩니다. 용산구에서는 지난달 말부터 서울시 구역지정 요청을 접수했고 이달 중순 현재 용산역 뒤편에 철도 정비창 부지 오염토 정화 작업이었네요. 이 지금 방금 공사를 하는 모습이 오염토 정화 작업이 막바지 단계에 지금 이르러 있고 서울시에서는 6월까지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가지고 구역 지정과 개발 계획을 고시한다고 합니다. 이후에 이제 도로 및 기반시설 설계 등 세부적인 그림을 그리는 등 실시계획 수립 단계를 밟게 되는데 사업 시행자인 코레일과 SH공사는 실시계획 마련을 위해서 용역을 지금 발주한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용산국제업무지구 특별계획구역으로 해서 지금 되어 있고요. 1, 2, 3, 4, 5, 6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용산국제업무지구 특별계획구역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개발을 앞두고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1번부터 용산도시재생혁신지구부터 용산전자상가 특별계획구역, 그리고 원효로 4가, 그 다음에 중산시범 특별계획구역, 이촌시범 미도 특별계획구역, 이촌 1 특별계획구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업을 갖다 이렇게 추진해 나가려고 합니다.
강남, 여의도 등의 다른 도심 소재 기업들의 이전 수요도 정말 높고요. 국제업무지구 인근의 현대차에서는 R&D 센터를 좀 조성할 계획을 갖고 있고, 서울시 관계자에 따르면 대형 건설사라든지 자산운용사들이 관심이 많고 해외 투자청에서도 문의가 온다. 개발 계획만 발표한 상태에서 기업들도 검토 단계이긴 하지만 국제업무존 건물 45층에 연결하는 스카이트레일을 어떻게 만들지 등에 대해서 궁금해한다라고 벌써부터 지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입체도시, 직주락 도시 2007년 계획안과 달라진 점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일단 평면적으로 보게 되면 국제업무존, 업무복합존, 업무지원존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입체적으로 보게 되면 지하, 지상, 공중도시로 좀 구분됩니다. 그래서 국제업무지구 개발 계획을 보게 되면 철도 차량이 다니는 동선하고 사람이 다니는 동선이 좀 구분되어 있고, 철도로 인해 가지고 공간이 단절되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갖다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복합환승, 랜드마크, 그리고 드래곤 호텔, 또 그리고 여러 가지로 지금 C1 업무 지원 시설들을 다양하게 지금 배치를 시켜놨고, 국제 업무 포함해가지고 업무 복합까지로 해서 용산 국제업무지구는 명실상부하게 우리나라 최대, 또 세계 어디에도 없는 그런 입체 도시로 지금 탈바꿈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2007년 계획안과 달라진 것은 국제업무지구의 중심부를 용산역 앞으로 배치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산책하거나 공연장, 전시관이라든지 상업시설로 이동할 수 있는 거점인 그린스퀘어만 거의 8만 제곱미터다 보니까 철도 선로 상부에 덮개를 만들어가지고 보행 공간으로 또 만들고, 또 용산역 3층 플랫폼에서 걸어 나오게 되면 그린스퀘어로 연결돼가지고 강변북로 덮개공원을 지나서 한강까지 걸어갈 수 있게 이렇게 또 만들어져 있고, 또 공중에도 보행로가 만들어지는데 국제업무존 지상층의 포디엄, 3, 4층에는 포디움 브릿지를 갖다 또 만들 계획을 갖고 있고, 45층에는 1.1km 구간의 스카이트레일을 만들어가지고 한강과 남산의 풍경을 파노라마처럼 또 볼 수 있게 이렇게 관광 명소로까지 지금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스카이트레일 같은데요. 이런 멋지게 용산이 지금 달라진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아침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정말 정말 이 사진으로만 봐도 너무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용산역에서 바라본 그린스퀘어 조감도가 너무 끝내주고요. 또 그린스퀘어를 지나게 되면 핵심 입지인 국제 업무존이 나오고 최고 100층 높이의 랜드마크 빌딩들이 4개 블록에 또 조성되면서 용적률은 1700%까지 부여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이런 것들을 지금 조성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글로벌 기업이라든지 또 국제기구를 또 유치하면서 컨벤션, 호텔, 상업시설 등도 들어오고요. 건물 저층부에서는 버스, 택시, 그리고 대중교통, 그다음에 용산역, 그리고 신분당선까지도 지금 용산역에 좀 들어올 계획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저는 용산국제업무지구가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신분당선 이제 신사에서 용산 구간도 지금 착공이 들어갈 것 같고요. 더 나가서 이제 GTX-A 환승이 또 가능한 복합 환승센터로 들어서는데 용산역하고 서울역하고 또 가깝게 지금 떨어져 있으면서 또 GTX-B로 해가지고 용산을 갖다 또 지나갔기 때문에 이런 또 GTX 환승까지도 또 만들 계획을 갖고 있고, 또 드론 또 UAM 그런 것들도 지금 용산 국제업무지구에 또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같이 접목을 시켜가지고 정말 지하, 지상, 공중까지로 해서 이런 교통 체계를 갖다가 완벽하게 지금 만들면서 국제 업무존 그리고 또 여기에서 랜드마크 빌딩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도시는 없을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서부 이촌동과 가까운 업무지원존은 총 5개 블록으로 주거 기능을 또 맡게 되는데 기업 임직원님들 또 이제 와서 살아야 되니까 주거시설 같은 경우는 상층부에 또 교육시설이라든지 외국인 체류지원 시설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돕는 글로벌 정착 지원센터 등도 저층부에 조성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런 것들을 지금 잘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또 용산국제업무지구가 또 가장 또 눈여겨보고 있는 게 업무, 주거, 여가를 갖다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직주락이 가능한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오피스, 주거, 상업시설과 함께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또 체험할 수 있고 또 놀이 문화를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본 도쿄에 있는 미나토쿠의 복합개발 프로젝트인 아자부 다이힐스라는 다양한 공연, 문화시설을 곳곳에 배치하면서 도시 경쟁력을 갖다가 또 높일 것이다 하는 말씀 드리는데 또 공교롭게 BTS 또 기획사가 또 이쪽에 용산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용산에 이런 국제업무지구가 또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의 또 영상 미디어 콘텐츠 문화 산업까지도 같이 들어가면서 아마 용산국제업무지구의 그린스퀘어에서 또 이런 BTS 공연도 아마 펼쳐지지 않을까 감사스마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례 없던 입체적인 도시계획도 필요하면서 서울시 관계자는 철로와 차로 위에 지상 18m 높이의 집안에서 사람이 다닐 수가 있으면서 30m 구간에 보행로가 설치되고 차가 지상도시에서 이동하고 사람은 공중도시에서 걸어다닐 수 있게 되면서 이렇게 입체적인 도시를 갖다가 만든다라고 지금 발표를 했는데 관련해가지고 이제 지구단위 계획이 아직까지 수립되지는 않았지만 코레일에서 관련 용역을 발주해 준비하고 있고 아마 이렇게 잘 준비가 된다라고 하면 내년에 정말 수많은 해외 기업들이라든지 해외 나라에서도 용산국제업무지구에 정말 이렇게 들어오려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 손을 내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입체적으로 지정 또는 권장 용도를 설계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공교롭게 제가 어제 제 친구의 이 사진 하나로 용산국제업무지구의 또 이야기를 갖다 오늘 하게 됐는데, 저는 이 오염토 정화산업을 내년까지 잘 마무리가 돼서 계획을 갖다 한 대로 이렇게 잘 준비가 된다라고 하면 엄청난 그런 용산 개발의 그런 것들이 꿈이 아닌 현실이 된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금단의 땅을 품고 있던 용산이 새로운 전환기를 맞고 있고요. 한 세기가 넘도록 일반인의 접근이 금지됐던 용산 미군기지가 또 국민 모두의 공간인 용산공원으로 좀 탈바꿈되어 있고, 대통령실 이전으로 따라서 대한민국 권력의 새로운 중심지로 자리매김하면서 개발계획도 본격 시작되었는데, 역사와 문화의 중심지로서의 역할 확대 요구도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서울 한복판에 남산과 한강을 잇는, 그리고 한강변의 금싸라기 땅임에도 낙후된 주거지를 여전히 품고 있는 문제도 있긴 합니다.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용문동이라든지 또 동부이촌동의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낙후되어 있는 이런 것들까지도 잘 원만하게 해결을 해 나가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서울이 권력과 기업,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도시로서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려면 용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용산 개발을 하루빨리 서둘러야 된다는 말씀도 제가 감사스마일이 감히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용산은 한국 도시의 현재이자 미래다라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감사스마일이 또 지난 또 지금 남산을 갖다 또 다녀오면서 남산 서울타워에서 한강을 바라보는 거랑 또 용산을 갖다 바라보았을 때 아직까지 여기가 지금 뭐 다 정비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외국인들이 남산 서울타워에 와서 정말 깜짝 놀라고 하는 것들이 세계 어느 도시에 정말 도심 안에 이런 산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큰 강이라든지 그리고 또 이런 평지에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서울 또 중심 한복판에 또 용산 개발해 나갔을 때 이런 파급 효과는 아마 우리가 지금 느끼는 것보다 더 클 것이라는 말씀드리면서, 부디 내년에 이런 계획들이 잘 실현돼서 꼭 지금 용산국제업무지구에 이런 것들을 잘 추진해서 내년에 이런 것들을 잘 토지 분양이라든지 착공을 갖다가 해 주시기를 감사스마일이 소망드립니다. 잠시만요. 정말 국제 중심지로 거듭나는 용산, 제가 용산이 용산 시대가 됐을 때 가장 반사이익을 볼 도시가 저는 고양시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는데 아직까지 제 이야기대로 되진 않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희망을 놓지 않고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소식을 이야기 드리겠지만 용산국제업무지구가 개발되게 되면 저는 다른 거를 다 떠나서 이제 신분당선도 지금 신사에서 멈춰져 있는데 지금 신사역에서 이제 용산역까지 분명히 내년 정도가 되면 일단 뭐 여러 가지 또 이야기가 또 나올 것 같고요. 또 한남 뉴타운도 지금 또 사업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용산이 이런 것들이 하나 둘씩 해 나간다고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용산하고 뭐 물리적 거리 십몇 킬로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고양시 덕양구 입장에서는 특히 또 창릉 3기 신도시 입장에서는 분명히 더 좋은 호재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울러서 이 서북부에 지금 뭐 여러 가지의 그런 계획들이 지금 발표되어 있는데 뭐 서울링이라든지 그다음에 서울혁신파크 부지도 지금 계획되어 있는데 용산국제업무지구하고 별개로 지금 추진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사업이 지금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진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지금 토지 정화 사업을 하고 있고 토지를 갖다가 지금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또 하고 있으면서 내년에 지금 착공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이 반가운 소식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야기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용산 개발에 대해서 언제 되냐 언제 되느냐 이야기 하는데 그래도 용산국제업무지구가 개발을 해 나간다고 하면 용산에 있는 여러 가지의 이런 것들이 변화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그런 가치를 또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또 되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용산이 개발해 나간다고 하면 충분히 강북에서도 더 나아가서 서북부에서도 반사이익을 갖다 볼 수 있다는 말씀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강북에서 가장 눈여겨볼 곳은 어찌됐든 간에 용산이고 그리고 이제 DMC 그리고 이제 불광역 혁신파크가 이 세 개가 이제 축이 되어 있는데 저는 조심스럽게 이런 여러 가지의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일자리도 창출되면서 또 창릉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DMC가 확장돼 나가면서 이제 용산 한강벨트로 해가지고 쭉 이어져 나가는데 고양시도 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같이 발맞춰서 나가면 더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창릉 3기 신도시의 여러 가지의 또 용산국제업무지구의 또 반사이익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또 많이 들어와 주기를 소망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세계 어디에도 없던 입체도시인 국제업무지구가 지금 본격적으로 재시동을 걸고 있다라는 반가운 소식을 오늘 드릴 수 있어서 다시 한번 기쁘다는 말씀드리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도 이번 주말 행복 가득하시고 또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